스가랴서는 미래를 내다보는 예언서입니다. 그런데 스가랴서를 읽으면 우리에게 그래서 연상되는 그런 성경이 있어요. 그 성경 뭡니까? 통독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요한계시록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사용하는 이미지와 상징들은 정말 요한계시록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미지와 상징들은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상상하도록 자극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이지? 마치 선명한 꿈을 꿨을 때 우리가 그 꿈의 의미를 좀 알고 싶어하는 마음처럼 이 선명한 환상과 이미지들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그 뜻을 알고 싶게 만듭니다. 스가랴서는 궁금증을 자극한 후에 그 다음에 구체적인 설명을 주는 이 패턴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장 오 절과 육 절 보면요, 이에 관한 중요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이 내용이 요한계시록에는 굉장히 자주 반복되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런데 이런 스가랴서를 통독할 때 우리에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수많은 환상이 무슨 의미인지를 모르니까 우리 그 내용들이 읽어도 내게 와닿지 않고, 또 수많은 환상이 뒤죽박죽 이렇게 구성된 것 같아서 이게 정말 무슨 메시지를 내가 여기서 발견해야 될지, 어떠한 교훈을 얻어야 될지 이것이 우리 안에 와닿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적용을 해야 할지 전혀 모르는 것이죠. 더군다나 계시의 내용들은 오늘날의 편에서 보면 대부분 과거에 이미 일어난 일들이니까 도대체 거기서 내가 보기에 지금을 사는 나에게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것을 생각하게 하는 부분이 바로 스가랴서이기도 합니다. 교회에서 어, 통독할 때에 우리가 그 바이블 프로젝트 영상을 어제 제가 보내드렸었는데요. 이런 의문을 가진 사람에게 거기에 좋은 마지막 부분에 굉장히 잘 정리된 내용이 있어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스가랴서를 읽는 것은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 격렬해요. 환상과 시들은 놀라운 모습으로 가득 차 있고 생각의 흐름이 시간적 순서를 따르지도 않죠. 시간적 순서를 안 따르니까 이게 뒤죽박죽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것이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책의 묘사는 우리의 역사와 삶과 너무 닮아서 깔끔한, 깔끔, 깔끔한 패턴에 항상 맞아떨어지지 않아요. 그렇죠? 우리네 삶도 뒤죽박죽이죠.
중요한 내용은 그래서 지금부터입니다. 하지만 선지자는 우리에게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그의 목적에 따라 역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그 손을 잠시나마 보여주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스가랴서는 우리가 혼돈을 넘어서 그 이상을 보도록 초대하고 있고, 곧 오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보여주어 현재의 삶에 충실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성경의 계시록을 볼 때 미래에 무슨 일이 있을까 하고 미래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미래에 있을 어쩌면 공포스러운 어떤, 어떤 재앙과 환난들, 이런 것들을 미리 알아서 피한다든지 그런 방도를 찾는 그런 호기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완전히 성경의 강조를 떠난 것입니다. 스가랴서를 보는데 이것을 놓치면 다 놓치는 거예요. 다 놓치는 거예요. 스가랴서는 미래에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 것을 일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지금 성전 짓기 위해 귀환했지만 반대 속에서 열심을 잃고 낙심하면서 괴로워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그의 백성과 함께 일하고 계시지 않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신실하게 살아도 소용없다고 말하는 이들, 지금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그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일차적인 목적입니다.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 이 말씀은 주어진 것입니다. 뒤죽박죽인 것 같은 현실, 혼돈이 가득한 상황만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곧 오실 하나님의 나라, 모든 질서가 바로 잡힐 그 나라에 대한 이상을 보도록, 그것을 보고 소망을 갖게 하여서 그것을 말하면 마음을 회복하여 현재의 삶에 충실하도록 하려는 것이 바로 스가랴서가 가진 목적입니다. 이러한 것을 두고 우리가 계시록을 대해야 돼요. 묵시를 대할 때 단지 와 무섭다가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지금 오늘 지금 여기에서는 여, 지금 여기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함으로 현재에 충실하도록 하는 그 삶, 그것은 어떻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곧 무서운 심판이 있을 거야 라고 공포장사를 하면 그런 것을 살 수 있을까요? 스가랴서는 이제 일 장부터 여덟 가지 환상을 쭉 보여줘요. 그리고 오늘 본문부터 아주 중요한 약속을 주십니다. 구 장부터 이에스비 스터디 바이블을 보니까요, 이 모든 것을 총칭해서 왕의 귀환이라는 말을 붙이고 있습니다. 주제를 붙이고 있어요. 그 왕이 누구신지 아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스가랴서는 이렇게 그리스도에 대한 놀라운 예언을 많이 담고 있는 성경이라서 오십칠 개의 구절이 신약에서 육십칠 군데에서 어, 발견됩니다. 반영되어서 기록될 정도입니다. 굉장히 많은 구절입니다. 그 중에 많은 부분이 요한계시록에서 발견되죠. 그런데 저는 오늘 예수님과 관련된 몇 가지 말씀, 그 말씀 찾으면서 어쩌면 이 시간 여러분, 그리고 지금 이곳에서 더욱 힘내어 현실에 충실하게 살아가게 하는 그 복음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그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성경을 좀 펴가면서 찾아가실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구 장 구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을 맞아 자신의 몸을 단번에 제물로 하나님께 합당한 제사를 드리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 그때 뭘 타고 가시죠? 나귀 새끼를 타고 그곳으로 들어가시죠. 그 말씀의 성취입니다. 스가랴서 십일 장 사 절부터 칠 절을 보겠습니다. 사 절부터 칠 절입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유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잡혀 죽을 양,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왕이신 예수님, 그분께서는 목자이셨습니다. 그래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유리하여, 유리하며 방황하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상 모든 죄를 짊어지는 어린 양으로 참 목자로 오셨지요. 어떻게 먹이셨어요? 참 목자이신 예수님이 저 유대의 관원들과 임금의 손에 넘겨져서 땅에 내침을 당하시고 수치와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대신 죽으심으로 잡혀 죽을 양떼에게 모든 먹을 것을 먹이셨습니다. 그치요? 이 말씀의 성취입니다. 좀 더 구체적인 예언을 볼까요? 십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십일 장 십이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삼십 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삼십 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노예의 몸값인 은 삼십을 받고 왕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 그에 대한 예언이죠. 그는 나중에 그것을 깨닫고 제사장에게 돈을 가져다 주지만 제사장은 부정한 돈이라 받지 않았을 때 그 돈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을 사지요. 마지막으로 십이 장 십 절 볼게요. 십이 장 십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며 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장자와 독자, 이 모든 것은 모든 인류, 모든 한 가정의 대표로서 가정의 모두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된 장자와 독자, 하나님의 독자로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의 대표로서, 모든 죄인들의 대표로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리시고 창에 찔리셨죠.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멘. 바로 그 은혜의 성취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모든 것들이 왕의 귀환과 그분이 행하실 큰 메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분이 행하신 큰 그 주제, 그분이 뭘 이루시기 위해서 일을 행하시느냐. 오늘 구 장 십 절에서 그 말씀을 분명히 말했죠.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나귀를 타고 오신 예수님은 그리고 자신의 몸을 내어주고 단번에 제물이 되시고 창에 찔리시고 모든 고난을 당하신 그 예수님께서 전쟁의 활을 끊어버리고 그분이 온 세상을 통치, 정복하는 방법은 무기가 아니라 그분의 사랑으로, 양떼를 먹이시는 사랑으로 그분이 그 일을 이루어 이방 사람에게 이제 그 복음이 증거되고 증거됨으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통치가 온 세상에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 약속의 말씀이 이 스가랴서가 주어진 그 말씀입니다. 이것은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얼마나 이해했을까요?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의 열매인 여러분은 이 말씀이 어떻게 와닿으십니까? 우리는 얼마나 큰 은혜를 받고 이것을 보고 있습니까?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뒤죽박죽인 것 같은 인생이죠. 과거의 고통으로 현재를 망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현실을 놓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시간이 뒤죽박죽이 돼요. 온갖 경제적인 두려움, 현실적인 어떤 두려움 때문에 마음에 근심하며 걱정에 사로잡혀 살면서 마음이 뒤죽박죽된 사람들 많이 있더라고요. 작은 바이러스로도 벌벌 떠는 인생. 죽음이 너무 두려우니까 그렇죠. 그것이 갈라놓을 삶의 고통과 헤어짐의 이별이 너무 두려운 사람들. 그 문제 속에서 정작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 정말 이 모든 걸 볼 때 뒤죽박죽인 세상인 것 같고 정말 혼란스러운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이 세상을 통치하지 않으십니까? 아니요, 통치하십니다. 스가랴서는 그걸 외치고 있어요. 하나님이 악하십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악하지 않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될수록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예전에 제 기억 돌아보면 옛날에는 계시록 읽을 때 그렇게 두렵고 막 겁이 많이 났어요. 근데 돌아보 이제 이제 지금 돌아보니 아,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못 봤구나 라는 사실이 깨달아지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구원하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저 십자가가 나의 죄와 더러움으로 일어난 것을 다 고치신 십자가라는 것을 믿는 자는 낙심하고 쓰러지지 않습니다. 재기할 수 없도록 무너뜨릴 존재가 이 세상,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나의 생명을 친다 해도, 나의 건강을 잃는다 해도, 그리고 어떤 정신적, 물리적 위협을 경험할지라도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으로부터 우리를 끊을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혹 우리가 잠시 징계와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결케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런 고난의 터널이 우리에게 있을 거예요. 그런데 왕의 귀환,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자들은 주님이 오시는 날에 영광의 빛에 들어가 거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주전 육 세기의 유다 백성들과 같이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다시 일어서십시오. 소망으로 가득 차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을 지키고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손길을 보며 다시 오실 예수님 바라보며 현재의 삶에 충실하십시오. 더욱 열심을 가지고 주를 섬기십시오. 아멘.